지금껏 이런 짤순이는 없었다. 무려 오 단계 조절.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짜주니까 꼬들하게도 해먹고 촉촉하게도 해먹고 내 마음대로 조절되는 짤순이의 완결판. 백 퍼센트 국내산 하이로 대용량 매직 짤순이.
오 단계로 누를수록 더 꽉 짜주고 용량도 커서 많이 많이 한 번에 짜주는 대용량인데다가 백 퍼센트 국내 생산, 확실히 다른 하이로 매직 짤순이.
누르면 누르는 만큼 단계별로 뽀송뽀송 오이지가 물기 없이 아삭아삭. 말린 나물 씻어서 물기 짤 때도 가뿐하게, 미역줄기 꽉꽉 짜줄 때도 편리, 단무지 꽉 짜서 꼬들꼬들 먹는 재미.
음? 무 절여서 무쳐 먹으려는데 물기를 손으로 짜다 보면 잘 짜지지도 않고 손목만 아프잖아요. 이젠 하이로가 알아서 누르면 쫙쫙. 음, 잘 짜졌네 진짜. 꼬들꼬들 아삭아삭 정말로 편해요 진짜.
전기 사용 NO! 지그시 눌러주는 단계별 오 단계 누름 방식의 매직 짤순이. 계단식으로 누를 때마다 짜기 조절 오케이. 용량도 놀라지 마세요. 대용량의 혁명. 나물 두세 접시 가득 나올 정도로 푸짐푸짐. 시금치 나물도 시래기도 촉촉한 물기 없이 한 방에 짜주니까 아삭아삭 꼬들꼬들.
음, 수분기를 조절해서 짤 수 있으니까 훨씬 편해요. 역시 국내산은 다르죠?
절임 무 짜서 무짠지 맛있게. 꽉꽉꽉 짜서 싸면 김밥도 더 맛있겠죠. 명태포 짜서 명태회 무침도 버섯도 물기 없이 짜서 맛있게.
오 단계로 조절이 되니까 꼬들하게도 짜고 약간 촉촉하게도 짜고 되게 편해요.
먼지 있는 키친타올, 지저분한 면포, 만두속도 위생적인 하이로 매직 짤순이에 간단히 짜서 빚어 드세요. 제사 명절에 나물 삶아서 빠르게 짜니까 일손 걱정까지 덜어주는 하이로.
손목 아프게 짤 일이 없어. 한식엔 필수야, 필수.
유청분리 용기 따로 하나 더 백 퍼센트 무료로 그냥 드립니다. 유청분리 전용 용기에 딱 하루만 두면 그릭 요거트도 쉽게 쉽게. 비싼 리코타 치즈 집에서 만들기 쉽죠?
하이로 매직 짤순이, 이것만 기억하세요. 강도 조절 오 단계로 되는지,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이 맞는지, 유청 분리기를 정말 따로 주는지, 대용량인지.
역시 하이로 매직 짤순이.
백 퍼센트 국내 기술, 백 퍼센트 국내산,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안심 사용. 탤런트 홍여진도 반한 하이로 대용량 매직 짤순이. 본체와 뚜껑 트레이, 잠깐 유청분리용 용기 백 퍼센트 무료로 하나 더. 백 퍼센트 국내산 국내 첫 출시 기념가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기회까지. 잠깐 십 일 체험 찬스를 더. 안 짜진다면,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국내산이니까 에이에스 보장, 품질 보장 확실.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
진짜 잘 짜지냐고요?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렇게 누를 때마다 더 강하게 짜줍니다. 오 단계로 조절이 되니까 오 단계로 꽉 짜서 뽀송하게 해주고, 자, 시금치는 요렇게 삼 단계로 짜서 약간의 촉촉함을 유지해 준 다음에 같이 무치면 시금치 무침도 훨씬 맛있겠죠?
무려 오 단계 조절. 누르면 누를수록 더 많이 짜주니까 꼬들하게도 해먹고 촉촉하게도 해먹고 누르면 누르는 만큼 단계별로 뽀송뽀송. 백 퍼센트 국내산 하이로 대용량 매직 짤순이. 유부 간장물에 졸여 짤 때도 삶은 알배추도 간편하게, 용량도 어마어마한 많은 양을 한 번에 짜주는 대용량 매직 짤순이.
오 단계로 조절되는 백 퍼센트 국내산은 하이로 매직 짤순이. 브랜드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싱크대에 두고 편리하게 세척 관리도 초간편. 백 퍼센트 국내 기술, 백 퍼센트 국내산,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안심 사용. 탤런트 홍여진도 반한 하이로 대용량 매직 짤순이. 본체와 뚜껑 트레이, 잠깐 유청분리용 용기 백 퍼센트 무료로 하나 더. 백 퍼센트 국내산 국내 첫 출시 기념가 삼만 구천팔백 원. 여기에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기회까지. 잠깐 십 일 체험 찬스를 더. 안 짜진다면, 광고처럼 안 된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국내산이니까 에이에스 보장, 품질 보장 확실. 지금 빨리 구매하세요.